확인 확인.
갈린 거 조심해.
아, 확인 확인.
주방 줄게.
피가 없어. 잘 거야. 어? 야, 내절이네. 야, 궁 3개 뺐다, 내 궁.
잠깐만.
궁 배. 야, 우리 둔피 하나 자르러 간다.
이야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네, 프리 있고.
브리 반피.
오른쪽에 디바. 왼쪽 끝에 앉아, 왼쪽 끝에 앉아. 태웠어, 가요.
오른쪽에 들었다.
디바펑, 디바펑. 왼쪽에 한조, 왼쪽에 한조.
라인. 나이스, 다 넣었다. 라인 반피, 라인, 라인 힐 밴에 반피.
야, 준비되었어, 준비되었어.
상황 하자.
저 뒤에 다 묶었는데? 라인 궁 있다, 이거.
궁금한 있고.
라인 궁 쓴다, 이거. 라인 궁 쓴다?
아, 확인, 확인, 확인.
뭐 하나 1벤.
아나 반피.
하나 잡아야 돼.
아나 뭐야, 아나 뭐야, 저거.
어, 뭐야.
<laughs> 아나 저 뭐야. 정면인데?
정말 다 받았다, 다 받았다. 아, 오른쪽 왔다, 방 받았어.
뭐 하나 1벤. 둔피 1벤, 둔피 1벤.
풀었고.
나이스, 둔피.
나이스.
라인 궁 있다요.
앞에 밀래요? 확인, 확인.
오른쪽에 앉아, 오른쪽 방에 앉아, 오른쪽 방에 앉아.
나이스.
오, 밥이야.
아우, 쉣. 최대한 살려줄라 했는데, 까비. 라인 형, 빼봐. 나 주방 없어. 브리한테 치웠거든?
야, 나 총알, 총알, 총알.
눈피가 하나만 해주면, 어우, 나이스.
야, 살렸다, 라인 살렸다.
수고했다. 야, 나 왔어.
나이스.
내가 해줄게. 나이스. 해줄게, 해줄게. 가봐. 딜러도 가봐. 눈피 가봐요.
브리, 브리, 브리.
궁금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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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한.
라인 해줄게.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 뭐야. 나이스 라인.
아무도 내게서
얘네 메이 나왔어요. 메이 둔피에서 그대로. 확인, 확인.
갈린 거 조심해.
아, 확인, 확인. 이거. 야, 사업 진입할래?
나 궁 있어?
나이스, 둔피.
나이스, 빵피스. 야, 방금 둠피 날아가는 거 뭐야.
오. 오.
빵피스.
밀어볼래요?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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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아, 오케이.
라인 못 민다, 이거 라인 못 민다, 라인.
아, 다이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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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벤.
되네?
라이브 안.
안 썼다.
우리 위도 케어, 우리 위도 케어, 오케이. 막턴 있거든? 빨리 가보자. 나이스, 이거 막턴.
나이스.
홀딩만 해봐, 홀딩만 해봐. 홀딩하면 이겨.
홀딩 가능, 홀딩 가능, 홀딩 할게.
내가 홀딩.
야, 자리 살렸다.
아, 씨발, 살려줘.
아, 못 살렸다.
우리 라인만 살려봐.
야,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버텨, 버텨봐.
야, 못 깨면 안 되지? 배우는 건데.
아, 미안. 야, 비비면 가능한데?
아, 이거 안 돼.
가능한데 비비는 거, 아, 까비. 뒤에 윈스턴 주고 가는데. 됐다.
아, 위도 형 잘 가고.
아, 이거 다시 자리야로 바꿉니다. 아니, 노래방에서 얼마나 부른 거야?
2층에 메이, 2층에 메이. 우리 둘이 또 이상한 데 들어간다. 어, 내려왔네. 상대 라인브리 1배, 라인브리 1배.
프리반피, 프리 개피.
됐다, 라인이. 메일배, 메일배, 메일배. 아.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뽕좀, 뽕좀, 뽕좀. 이번엔 뭐로 가야 되냐? 궁게이지가 다 애매한데? 자탄 둔피도 안 되고, 뽕겐도 안 되고.
빵 줄게.
라인 되었어, 나이스.
나이스. 메이부터, 메이부터.
와, 개달달하다, 라인아.
와, 나이스 1배. 와, 뭐야, 살살 녹아.
미쳤네. 뭐 먼저 갈래? 뽕겐지 먼저 가자. 자탄 아끼고.
오케이, 뽕개지, 뽕개지. 그 다음에 자탄 좀.
그냥 잘 숨어 있어봐.
뭐야, 라인.
지금? 야, 힐 밴 넣었어, 힐 밴 넣었어. 힐 밴 많아.
주방도 줬어.
다 해줘야 돼. 우리 둔피 어딨어? 피가 없었는데. 아, 저기 있구나.
어.
야, 내절이지. 야, 궁 3개 뺐어, 근데 궁 3개 뺐어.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다 묶었어, 다 묶었어, 형.
나이스.
저기다. 아, 저기다, 박지.
어. 아니야?
우리 원
힐 존나 해줘.
메이벽 갈렸어. 메이벽 때문에 힐이 안 돼.
어, 살렸다, 살렸다.
살았어? 나이스. 라인맨 라인맨 라인 때려 라인 때려 라인 힐 밴이야. 라인만 때려 라인만 라인만. 아 야 이거 돌아가.
가게피, 가게피. 아, 자리야, 공 돈다.
막타 붕괴. 자탄의 붕괴 그냥 다 막아 그냥 다 막으면.
남은 시간
나 힐 한 번만.
라인 개피.
가자 가자 가자.
메이 잡아, 메이 잡아.
나 무조건 좀.
브리, 브리, 브리.
야 이게 죽어? 오 야 잠깐만.
브리 잡아볼 사람. 할만해, 할만해.
오케이 오케이. 빵피스요. 설정리 가능하지? 라인 가능. 나이스 설정리 했다.
야, 어그로 존나 끌었어.
이게 야 우리 준비 궁 돌면 할만해.
다시 가볼까?
애쉬 망치.
동시 처치.
와, 너 밀릴 줄 알았잖아, 얘들아.
나이스.
1라 종료.
아, 둠피스한테 주방 줬는데 그것 때문에 이겼다.
점수 0대 2. 공수 변경.
2층 좀 몰아내줘, 이거.
지금 몰아내야 되는데 이거 둠피가 가야 돼.
준비 형이 가서 클릭으로만 찍어주면 돼. 힐 밴 많고. 나이스 방피스. 조금 돌았다. 시그마 2층 간다. 준비 시그마 2층 가.
형, 나도 2층 갈게. 이거 좋다. 잡자, 잡자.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잡아야 돼. 천천히, 천천히.
한번 안 빔.
밀렸어.
나이스 주방. 와, 주방 존나 좋다.
콩콩이 씨발 레전드.
그냥 하나만 더, 하나만 더. 그렇지, 하나만 더.
뒤에 시그마 있어.
뒤에 시그마? 아니야, 정면이야, 정면.
아, 정면이야. 오케이.
이거 뽕 불이나 상대 랠리 빨리 쳤다. 이거 이득이야. 2층 시그마, 2층 시그마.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나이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나이스. 시그마 1벤. 들어가야지. 야, 우리 둠피 하나 자르러 간다. 화이팅. 까비. 나 머리 맞았어. 위도 케어했어.
라인 못 잡나? 나이스.
<laughs> 라인 망치 끊었다.
라인 망치 끊었. 하나 개피.
야, 우리 위도. 얘들아, 시그마, 시그마 정면, 시그마 정면.
피 개피.
뭐야?
야이다.
브리, 브리, 브리.
나이스 맞돌.
네 동지들의 믿음을 저버려.
형 주방 줄게.
위도 포지션 잡았다. 앞으로 가야 돼.
나이스.
나 라인 뻑 있어. 그냥 무리해도 돼, 무리해도 돼. 이거 그냥 밀어도 돼. 야, 뭐야 이거. 야, 뒤 라인.
나이스 GG.
오케이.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